안돼 화살! No! 내꺼! 아! 기절. 에이! 어? 저기 1팀이니? 화살 뭐야, 왜 벽에 박혀있어? 에이, 오케이. 안 보고 쏘기. 안 보고 쏘기. 너 다리 안 맞았니? 어머? 헤딩샷. 어? 야! 아, 힐 뺏기! 장거리 맞출 때는 막으면 안 되죠. 127m. 에이! 막 잘 안 보이는데. 맵이라서. 미안, 헤드샷 한 방이었네. 어어.
그렇지. 104. 아우, 아파. 풀까지. 헤드샷. 아, 어머, 맞았네.